말 좀 더 하자, 말 좀 더 하자.
주혁아. 전반전 아주 잘했어. 연아 얘기 더 해주고, 유원아. 우리 페이스.
사이드.
준원, 조금 더 자신 있게 하고, 그냥 부딪히면서 가. 그냥 부딪혀. 걸리면 파울이잖아. 오케이?
준원아, 너가 밀어서 앞에서는 파울해도 돼. 거기 위험지역 아니잖아. 근데 그 정도 적극성을 갖고 가야 돼. 그래야지 수비가 부담스러워하지 너를. 네가 수비를 부담스러워하는 게 아니라 수비가 너를 부담스럽게 만들어야 돼.
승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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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아. 그리고 키퍼 생각보다 연습. 뭐 하나 하고. 하나 넣어야지. 어? 승현이 출발, 승현이 출발, 승현이 출발. 오케이, good. 또.
움직임, 움직임.
이한이 반대로 가야. 이한이 가기 아니잖아. 자, 한 명.
기다려, 유원아 기다려. 또 받아 차분하게.
진우야, 이제 내려줘.
Good.
고기봐, 고기봐.
소리 결정. 에이.
고기 들어, 고기 들어.
예. 지혁아, 볼만. 볼 붙어, 볼 붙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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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순원아, 순원아.
자, 진우, 진우 가운데 들어와. 진우 가운데 들어와. 은호 왼쪽 가.
바깥발로 왼발로 했다가 확 접어버리든가.
혼자 봐.
내가 이거 안 된다 그랬잖아.
은호야, 혼자다, 혼자. 혼자 봐, 혼자.
움직임, 움직임.
진우야, 7번. 진우야, 7번. 한 명, 한 명, 너 한 명, 한 명.
가운데 위험해.
지혁아, 그거 안 좋아, 안 좋아.
상황 보자. 왔다 갔다. 체크. 이한이 체크.
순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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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원, 순원.
넘기면 안 된다. 골키퍼 준비. 골키퍼 준비.
야가! 됐어. 순원이 교환 결정! 오,
야, 하라마, 하라마.
유원, 유원.
얼굴 과감하게 가야지, 하라마.
유원아, 그렇게 안 하고 얼마나 좋아.
순원아, 순원아, 왼발로 툭인데. 어? 아, 왼발인데 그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야 돼.
안 돼. 오케이, 아야, 혼자 한 명 가지고.
건아 뒤에.
소유, 볼부터 소유, 볼부터 소유, 볼부터 소유.
가게 기다. 그렇지. 오케이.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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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 지혁아, 빨리 와줘, 너가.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여기 좋아.
한 명.
없어, 없어.
유원이 터져.
진우야, 멘트 체크해야 돼.
차분하게.
넘겨, 또 넘어져. 골키퍼 준비, 골키퍼!
그렇지. 승현, 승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우야, 가라마.
그래, 유원아.
진우야, 여기 있잖아.
붙어야지.
진우. 진우 11번.
주혁.
다시 가줘.
캡, 캡, 캡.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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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건아 빨리 벌려.
오케이, good!
왜? 또 골키퍼!
순원아 왜 안 가 이거? 순원이 가야 되는데 순원이 왜 안 가?
요원아, 중간 지점 떨어져. 중간 지점.
하나 하나. 빨리 전개.
은호야 내려와야 돼. 은호야. 김현준. 진우! 진우! 진우 내려와야 돼.
유원아 너가 나와서 다 나올 생각해.
떨어지는 거 봐야 돼. 같이 걸어.
아컷. 업사이 업사이. 유원아 이것도 너가 나와서 해야 돼. 짧잖아. 폴에리어인데 너가 해야지.
FMS 좀만 더 집중합시다!
자, 진우가 나가라. 진우 나가라. 또 진우 나가라. 은호 들어와라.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따라가지 마. 차라리 주게. 아이, 신우야 말아.
컨트롤! 사이드 컨트롤 안 해줘 이거. 승현아 빨리 잡아버리고 하지. 사이드 컨트롤 안 해줘.
요원이 좋아, 요원이 좋아.
차분하게.
그렇지.
빨리 정비.
자, 책임감을 가져. 신우 아야. 신우 아야 올라갔을 때 책임감을 가지라고.
승현이 good cross, good cross.
정비 정비. 학헌이 주혁이 준비해. 번화까지 준비해.
자, 준비. 서만. 슈팅 못하게. 슈팅 못하게. 자, 아이야. 송신우, 너네한테 팀 운명이 달려있다.
준호야, 잘했어. 좀 더 자신감 있게.
대충대충 할 거야. 소유 안 하고, 어?
볼! 넘기지 마!
진우 싸워줘. 오케이.
돌아서.
공이 들어.
아, 학헌이 쫓아가야 된다 그랬잖아.
아야, 나가야 돼. 가야 돼. 공간. 마무리해야 돼.
번화 서 있어!
마무리가, 아, 진우야.
야야야야, 집중해야 돼, 멘토! 예!
순원아, 돌려놓는 거 좀 신경 쓰자.
도현이 같이 떠주고. 아야, 아이 신우 넣는 거 봐.
볼.
넣는 거 봐.
지혁이. 오케이. 사이드 혼자야.
같이 가줘야 된다. 같이 못하게.
핸들. 아까 소유. 소유, 볼 소유. 아이 참. 지혁아 사이드로 걸어.
하고 와. 이거 네가 하고 와. 그냥 툭 하고 와.
사이드로.
승현이 와야 돼. 승현이 와야 돼. 승현이 와야 돼.
가까이 준비. 됐어, 됐어, 됐어. 순원아, 조금 더 침착하게 하면 골 넣을 수 있어.
자, 내려와야 돼. 진우, 진우 내려와. 11번 앞에 진우, 진우, 진우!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안 돼. 우리 거 실수하면 안 돼.
11번 앞에 떨어지는 거.
순원아, 돌려.
요원이가 적극적으로 나와서 부딪혀야 돼.
주원아, 나와도 된다. 나와도 돼.
현우야
나와도 돼.
가운데 붙어.
걸어줘.
가운데, 가운데.
현우야 돌리지 말고 그냥.
힘들한 거야.
위험한 거 하지 마. 위험한 거 하지 마.
순원아 가야지. 이거 가야, 순원아 가야, 사이드한테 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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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여기 안 돼. 가줘.
사이드로.
아, 이걸 한 번에 어떻게. 골키퍼 준비.
승현이 가! 예, 승현이 good!
너는 애매하게 빌드업하지 마.
승현아 길게 사이드 붙여봐 한번.
앞에 준비돼 있어.
혜인이 준비해, 혜인이!
현우 너 뒤로. 길다. 현우 길다. 골. 한 번 더.
또 second, second! Second!
현우 걸어다니면 안 된다.
걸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오케이.
좋아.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안 오잖아. 그냥, 그냥.
아, 이거.
해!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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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승현! 힘들지, 힘들어. 빨리 호흡해.
앞에 좀 깜빡하라고. 빠져나가는 거 말고.
야, 야.
다시 싸워줘야 돼.
유원 준비.
넘었다, 이하마.
유원 준비.
조용히 가! 조용히 가운데로 가!
혜인이 안 해줘 이거.
마무리.
승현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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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혜인아, 혜인아 왜 수비 적극적으로 안 해줘?
자, 현준아, 잘 때렸다. 빨리 와서 다음 거 준비하자. 다음 거 준비해.
야, 준원 사이드 1대1 해.
승현, 야, 순아 등져, 순아 등져, 순아 등져, 괜찮아, 등져, 등져, 괜찮아, 등져.
아, 우현 내려와.
쉬어, 쉬어, 쉬어.
따라가지 마. 넘지 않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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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어이.
그런데 해줘 수비. 볼스. 아 이거 볼스.
오케이, good. 아, 이거 이제 가야 된다, 현준아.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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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
너도 지금 체력이 떨어졌다.
차분하게.
빠르게 가야 돼. 마무리 해줘야 돼. 골키퍼 준비.
승현이 나가, 승현이 나가.
유원, 수현.
간다, 진현주. 넘기면 안 돼.
아.
에이, 살아있어. 볼 잘 소유. 자, 2대2 만들어봐. 오케이. 집중.
그 어깨, 어깨 먼저.
자, 끝까지.
혜인이 볼. 점점 넘길 때는 안 넘기고. 볼 소유.
1대1, 1대1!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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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투.
아, 어떻게 치냐.
아니 왜 저렇게 치지? 아 혜인이 왜 볼 막차? 바짝!
길게, 길게. 자, 출.
승현이 준비해라 승현이.
맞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승현이 지금도 안쪽으로 미리 가서 키퍼가 이렇게 같이 봤어야 되는데 늦었잖아.
자, 진현준 나와. 우현아 올라가. 현준 나와.
말 안 해, 골키퍼 뒤에 말 안 해줘.
현준 나와. 니가 해, 니가. 우현이 더, 우현아 더.
길잖아, 길잖아. 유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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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원이 나올 준비.
이하마 더 들어가. 옵사이드 없잖아. 이함.
써줘야 돼.
애들.
사이드, 사이드. 빵!
아.
받아줘, 받아줘.
여유, 여유, 침착하게.
승현이 서 있어. 쫓아가, 승현아 쫓아가.
오케이. 마무리해도 돼.
유원 내려놔.
준원이 준비. 준원이 준비.
됐다. 내리자. 우현아 내려. 넘지 않. 넘으면 안 돼. 오케이.
백컷!
이래서 집중.
백컷!
아이암.
업사이드.
한명 있어.
빨리 해, 이거 빨리 해, 빨리 해.
자, 이거 봐봐, 야.
자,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암. 걸어서 오니까 이러는 거야.
뛰어봐, 뛰어봐.
그냥 내려. 걸리지 않게 해줘.
너 기다려.
진우!
혜인! 아, 혜인아! 볼 안 잡아!
아야, 집중!
야, 지금 집중력 많이 떨어졌어.
진우 같이 들어가.
집중해야 돼!
진우 근처에 가 있어. 근처에 가. 진우야 근처에 가라고. 안 돼!
또! 또! 뛰어가, 쫓아가!
여유! 여유!
뛰어가, 쫓아가! 건아, 쫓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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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집중력 떨어졌다고, 지금!
현우야, 오면 그대로 골대로 박아. 틀지 말고.
너야, 수요, 이리 와. 너네 한 군데 여기 모여있어.
우현이 내려와. 진우! 떨어지는 거 봐. 몇 번 얘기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진우 헤딩 안 해?
우건아, 우건아, 안 떠!
야, 현우야, 잘했다.
야, 야, 주영아!
현우야, 잘했어.
그리고 크대를 왜 건아한테 맞춰? 니네가 빨리 맞춰야지!
내려와서 아파해.
아, 경기 집중 안 할 거야? 끝날 때까지!
내려와서 아파해. 안 되겠어?
야, 빨리 때려 붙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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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준원이 쪽, 준원이 쪽, 준원이 쪽!
여기 안 된다.
관리! 관리!
아.
집중, 집중, 집중.
주영이 거야. 에이!
오케이, 나이스.
아, 승현!
자, 집중이다. 너, 자, 집중이다. 침착하게. 아, 왜?
야, 승현아.
아, 선생님.
아, 어디로 치냐, 어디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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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여기서 봤어. 맞아. 승현아, 아이, 컨트롤 봐야지. 그거 보고 빨리 슛으면 찬스인데. 여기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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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옵사이드잖아.
아, 준원이.
그래서
저 빨리 뭐, 우리 거에. 안 나오면 주지 마.
너나 수요.
아니, 도현이 붙어. 도현이 16번한테 붙으면 돼.
왜?
이거 슬슬 가줘야지. 신우야, 슬슬 가줘야지. 골키퍼 압박 안 줄 거야. 갑시다. 조심해. 나이.
먹지 마! 쫓아가, 쫓아가!
오케이, 집중.
승현아, 승현아, 쫓아가야 된다니까?
아.
야, 야, 경기 집중하라니까?
현우야, 현우야.
얼마 안 남았어!
그냥 그대로 밑으로 박아봐, 밑으로.
준원아. 찬스 하나 살려야 돼. 너 1대1 자신감 있게 해봐. 다 너한테 안 됐다니까. 공간으로 쳐, 공간으로.
볼 갖고, 혜인이! 밀어! 밀어! 에이!
에이!
아, 이거 안 불어.
거기 들어, 거기 들어.
먹지 말라고 하코니!
연결 나가야 돼, 연결 나가야 돼. 연결 나가야 돼. 오케이, 집중, 집중. 진호 골 간수, 골 간수.
또!
오케이, 골 간수. 반대 전환도 있다.
야, 사이드 내려 수비해줘!
거기 들어, 거기 신호 달라 해.
순원이 안 내려오잖아 지금!
오케이, 여유. 집중, 집중.
업사이. 이것도 업사이 선생님, 업사이, 업사이. 서 있어! 달려! 됐어! 결정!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결정! 반대!
아!
아니 그거를 왜 그냥 찾아? 순원! 아, 더 뛰고 가도 되잖아.
아. 아. 집중, 집중, 집중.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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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하나. 넘었잖아, 그거나!
넘었다. 아야, 넘었다. 집중. 골 소유. 도와줘야 돼.
수비 빨리 와!
승현아. 승현아. 힘들어.
시간, 자, 시간 아직 있어.
빨리 해. 야, 리커버리 해. 야, 노승현.
집중해보자. 포기하지 말고.
연아, 어설프게 빌드업 하지 마.
노승현.
핑계야, 피해.
노승현. 빨리 리커버리 하라고.
도현아, 조금만 더 내려줘.
야, 가운데 빨리 좁혀.
핑계야, 피해.
가운데 빨리 좁혀.
도현이 좁혀, 헤딩. 진호 헤딩. 한등.
컨트롤. 차분하게. 하커나 차분하게.
그거 나가. 서만 줘, 서만 줘.
오케이. 지영 여기까지 와.
약간의 압박은 줘야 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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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패스 길 막고 압박 줘봐.
하커나 움직여줘. 좌우로 움직여줘.
패스 길 막고 압박 줘봐. 패스 길 막고 압박 줘. 됐어, 때린다. 고기파 준비.
하커니 줘. 됐어.
고기파 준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차분하게. 아유. 아유, 그거를 승현이.
아.
아. 아, 보고 차면 되는데.
네, 승현이 좋아.
승현아. 아, 잘 잡고 그냥 밀어넣으면 되잖아.
왜 말을 안 하더라.
어?
집중, 집중. 수비 집중. FMS 수비 집중.
주원 뒤에서 소리 질러줘야 돼.
승현아, 빨리 와. 노승현, 빨리 오라고.
승현아, 너는 윙이지만 백이라고 생각해. 넘어가면 안 돼. 이거 너 멘트가 넘어간 거야.
가운데 좁혀, 가운데 좁혀.
승현이 순원이 내려와야 돼. 순원이.
요나, 요나, 뒤로 가지 마.
내려, 나와. 따라가지 마. 됐어, 됐어.
어디는 돼.
사이드 1대.
차분하게.
자, 먹으면 안 돼. 형이 킥하면 준비. 형이 킥하면 준비. 못하게.
에이! 아.
아. 가운데 좁혀. 수비 내려와. 수비 내려와.
재영아 넘는다. 수비 준비해야 돼. 오케이. 순원, 순원. 에이! 그렇지. 순원, 소유.
솔소유!
됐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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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예, 예, 터치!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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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갈 거면 가야 돼, 갈 거면 가야 돼. 압박 가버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 빨리 백.
에이, 에이!
신우야 한 명씩 또. 이거 현우가 처리해줘야 돼.
승현이 거야.
오케이, 여유. 현우야 빠르게 가자.
아.
뭐야?
뛰었어. 받아, 볼 받아.
수비도 네가 나와야지. 때린다. 넘는 거, 유원이 넘는 거.
아야, 골소유.
넘는 거.
아이.
에이, 에이, 왜? 아니, 자기가 와서 넘어져야지.
자, 진우. 우연히 왼쪽 봐. 때려볼래? 야, 우연, 야, 자, 신우, 신우, 나와봐. 잠깐 나와, 잠깐 나와.
야, 키퍼 봐, 키퍼 봐!
나와, 나와.
키퍼 보라고!
이야마, 나 일로 나와, 나와.
키퍼 보라고!
잠깐만. 야, 신우야, 나와봐.
사이드까지 가, 사이드까지 가, 사이드까지. 순아, 준비해, 순아, 준비해.
이렇게 가서.
유원 보고 떠.
야, 이제 앞에 봐, 이제 앞에 봐.
유원아, 보고 떠. 다리 벌려줘, 다리 벌려줘, 다리 벌려줘.
야, 현준아, 현준아, 부담 없이 차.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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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주는 것도 봐, 주는 것도 봐, 주는 것도 봐, 주는 것도 봐. 오케이. 전화, 전화. 이래서 경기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어?
현준아 바꿔.
순원아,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순원아, 하나 하자!
볼 봐, 노승현.
콩이가 나가, 콩이가 나가. 신우 오른쪽, 신우 오른쪽. 잘했다. 바짝 먹으면 안 돼.
아, 이거.
서 있어. 승현! 아, 노승현! 노승현! 집중 안 할 거냐고!
유원아, 그냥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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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영이 안 된다. 같이. 오케이, 자, 집중.
나와줘!
여유 집중. 아우.
오케이, 됐어, 됐어! 유원!
사인 안 맞.
골소유!
똑바로.
스톱!
얘가 바꿔 해. 사인. 오케이.
아이고.
여유 됐다. 포기하지 마. 가야 돼.
헤이!
왜 포기해 임마. 같이 가. 야, 야!
아, 헤이!
처음부터 알았으면
아, 볼 집중해야 된다니까!
더 내려와, 더 내려와, FMS 더 내려와!
에이! 야, 에이, 넣어줘! 오케이, 해봐.
오케이. 백 업사이드. 이거 빠르게 하자.
볼 봐, 집중, 정비! 성희 빨리 내려와!
라인 보고, 야, 라인 보고, 신호 라인 보고.
유원이 나와, 유원이 나와.
됐다. 볼 소유, 볼부터 소유.
승현이 거.
아, 승현아, 그거.
아, 노승현 진짜.
볼부터 소유.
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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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현. 아, 먹으면 안 되니까.
오케이, 집중, 여유.
유한 뛰고 있어.
야, 승현아. 아, 집중해.
유한아, 유한아, 힘들어, 쟤.
자, 9번하고 10번하고 좀 집중해보자.
노승현! 노승현한테까지 집중해야 된다고!
몇 개냐?
내려놔. 없으면 안 오면 내려놔. 안 오면 내려놔.
자, 길 막고 압박해.
급하게 가지 말라 그랬잖아.
간다, 길 막고 압박해. 나가줘. 때린다. 여기 봐준대.
풋볼 소유! 승현이 거!
넘기면 안 돼.
한 번 더! 학건이!
오케이, 툭.
저기 바짝!
가자.
같이 가줘!
됐다.
혜인이 가!
아, 조금 좀 세밀하게 가보자. 아, 몇 개냐.
학건이 이거 받아버리지. 에휴, 늦었어, 늦었어.
유원아, 유원아, 유원아.
차분하게.
한 명, 한 명만.
건아 벌려! 건아 벌려!
됐다. 갈 거면 가.
오케이, 차분하게.
지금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
놓쳤어.
열어! 네, 밀어!
라인 봐.
박하나 열어! 가! 가! 가!
오케이.
수런이 강가 같이 이거! 수런! 수런!
오케이. 됐어, 이건. 자, 이렇게 왔는데 쉽게 뻘개줄 거야.
에이, 승현이 거!
야, 이렇게 해줘. 송신호. 야, 송신호! 아야! 안 미안하네, 애들한테.
혜인이 내려와!
집중!
혜인이!
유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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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원아.
에이, 머리 맞춰. 승현이 맞춰.
넣어줘.
머리 맞추라고, 노승현! 아, 진짜! 해! 수런이 해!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같이 가야 돼, 현우야.
아니,
아니, 아이고, 아, 나 진짜.
에이!
왜 사람한테 그냥 막 치는 거야?
아, 이거 안 불어.
에이! 잘 잡아놓고, 잘 잡아놓고!
야, 와야 돼, 와야 돼, 주영아, 와야 돼!
수비 와!
여유, 여유, 여유!
노승현 안 가냐고! 서 있어! 서 있어!
침착하게!
안 가, 노승현! 아, 진짜!
여유, 여유!
없어, 없어, 없어!
노승현! 수비 안 해줬어!
자, 다시 해. 다시 시간 남아서 조금 더 밀자. 자, 신호, 아야, 압박 가, 압박. 자, 센터백! 때리는 거 보고. 아니다! 때리는 거 보고. 아이, 몇 분이 뭐야, 열심히 해, 끝까지. 가, 한 명씩.
유원아, 라인 올리라 그래. 라인 올리라 그래.
아, 뛰질 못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포기하지 마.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예, good. 아니, 안 맞았어, 선생님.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자, 가야 돼. 자, 오케이, 인정.
아.
신우야, 빨리 들어가서 헤딩해라, 신우야! 나가! 야, 걸어 들어갈 시간 어딨어? 야, 끝까지 안 할 거야.
준비해!
자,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앞으로, 앞으로. 자, 공이 들어.
승현이 안 내려와 줄 거야! 아, 진짜!
자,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내려와야 돼. 빨리 내려와야 돼.
아.